허클리
같이
유행어를.
안녕하세요. 더큼학당 상담 레시피 최사범입니다. 오늘은 2020년 경자년 운세보기 임수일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벌써 임수일간이 됐습니다. 이제 그 10천간 10개의 일간 중에 그 중에서 벌써 9번째 시간이 됐는데요. 임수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임수일간의 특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경자년에 대하는 자세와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임상을 통해서 오늘 배웠던 내용들을 함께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임수일간입니다. 자, 임수라는 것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수라는 오행의 특징은 아무래도 흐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임수가 양적인 큰 바다와 같다라는 이미지라면, 계수는 그거보다 작은 비라든가 혹은 대지를 촉촉하게 적신다든가 그런 의미를 이제 물상으로 상상에 유추해 볼 수 있겠는데요. 그처럼 임수는 큰 바다와 같다라고 해서 흐른다라는 의미가 있고, 마치 구름처럼 유유하게 이동한다, 그리고 넘나든다, 그런 것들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수라는 것의 특징은 그만큼 많은 이동이 있으니 변화에 민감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임수라는 것은 토에 의해서 그 변화를 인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토라는 것은 시대적 변화와 환경에 대처하는 방법, 그 변화에 대한 대처를 잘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임수에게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바로 무토의 환경 인식 능력입니다. 그래서 임수일간이 토가 있으신 분들은 그에 맞는 대처 능력이 좋습니다. 시대의 변화라든가 환경의 요구, 트렌드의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바로 그 변화들을 감지하는 능력이 아주 탁월하게 발달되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 임수가 그런 환경 능력을 인지를 하는데, 이 임수일간이 무토에 의해서 자, 이제 인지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능력이 들어가 있나라는 것을 판단을 하는 거죠. 첫 번째로 임수는 멀리 유통과 거래, 이런 실력에 대한 전달들을 의미를 하는데, 거기에는 신금이라고 하는 재능이 있어야 됩니다. 신금이라고 하는 완성품, 나의 아주 집약적인 재능들이 있으면 그 재능을 통해 임수가 전달한다, 발휘한다, 알려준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금이 있을 경우에, 임수일간이 경금이 있을 경우에는 신금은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실력과 능력을 전달하는 역할이고요. 경금이 있다는 것은 나의 능력을 새롭게 개발하고 더 발전시켜 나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갑목이라는 것은 나의 실력을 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나의 후대에까지 전달하는 영향이 있고요. 그리고 나의 고정 고객이 생긴다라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나의 어떤 능력을 오래 끝까지 전달하니까 어떻게 보면 나의 노후 대책과도 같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임수일간에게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이 무토입니다. 무토를 통해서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안에 들어있는 신금이라는 자신의 고유한 실력과 능력, 상품력, 경금이라고 하는 새롭게 개발되는 능력, 그리고 갑목이라고 하는 나의 고정 고객 유치까지 무토의 인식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발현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무토가 아니라 기토에 의해서 임수를 인식했을 경우에는 약간의 어려운 현상들이 발생합니다. 저희가 무토, 수라는 아주 큰 오대양을 이렇게 넘나드는 바다와 같다면 그것이 작은 기토라는 것으로 막아설 수가 없겠죠. 그럴 경우에는 임수라는 것이 기토를 이렇게 흘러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물을 범람시키는 역할을 하게 돼서 내가 가지고 있던 재능이나 재물이나 사람들이 멀리 떠내려가는 홍수와 같은 역할을 일어나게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무토가 아닌 기토가 있을 경우에 만약 신금을 사주에 가지고 있었다면 신금이라고 하는 재물을 멀리 떠나보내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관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람 사이의 이별이라든가 사람을 멀리 떠나보낸다, 헤어지게 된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수일간 같은 경우에 혹시 기토로 임수를 대하고 있었다면, 그리고 사주에 신금이나 을목이라는 나의 오행이 갇혀 있었다면 신금이라고 하는 나의 재물적 손해, 을목이라는 사람과의 관계의 이지러짐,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임수라는 큰 무토와 기토의 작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2020년 경자년에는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는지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행으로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자기의 실력들을 멀리 알려왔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2018년, 19년 무토라는 운이 왔죠. 무토, 기토라는 이 토라는 운을 통해서 환경에 대한 인식을 통해 나의 실력을 알리는 역할들을 했는데, 이제 경금이라고 하는 오행으로 경금이라고 하는 운이 도래를 하니, 자, 여기 보시면은 경금, 자기의 실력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킨다, 실력을 더 향상시키는 시기가 준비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오행으로는 경금이라고 나의 실력을 더 가치 있게 높이는 그런 현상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자년 경금은 임수일간에게 편인이라고 하는 운이 왔습니다. 편인이라는 운이 도래를 했을 때 편인, 즉 관설을 얘기를 하죠. 관을 설기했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발생된다면, 흔히 창광 선생님도 많이 표현하시는 얘기 중에 하나신데, 평시 1등, 시험 불합격 뭐 이런 표현이 있죠. 그래서 내가 열심히 잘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환경이 나를 안 도와주는 현상이 발생한다. 내가 처한 환경이 이렇게 축소되거나 없어진다, 열악한 환경으로 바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편인이 설기가 됐을 경우에는, 편인에 의해서 관이 설기가 됐을 경우에는 나의 환경이 축소되거나 열악해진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관이 재생관으로 생화를 받아서 설기가 아닌 설화가 된다면 그러한 환경적인 이점이 오히려 더 드러나고 좋아진다, 개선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자년에 이제 자수라고 하는 비견 겁재라는 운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육신, 육친이라는 개념으로 본다면 인성을 설기하는 운이라고 해서 부모님이 조금 편찮아지시거나 활동이 축소되거나 하는 현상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자, 임수일간이 무토와 기토의 영향과 그리고 경자년의 오행으로서의 경금, 그리고 육신으로서의 편인과 그리고 인성의 설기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임상을 통해서 전체 내용을 한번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사주는 미월의 임수라고 하는 사주인데요. 임수가 첫 번째 필요한 게 뭐라고 했죠? 바로 무토와 기토였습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시대 환경을 잘 인지하기 위해서는 무토라고 하는 것을 통해 그 대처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데, 여기 보니까 임수가 여기 기토라는 것이 있네요. 그래서 기토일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금이 있을 때는 재물에 대한 손해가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을목이 있을 경우에는 사람에 대한 이지러짐, 그리고 사람에 대한 어려움, 헤어짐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신금이 있습니다. 신금이 임수에 의해서 이제 기토가 막고 있는 상태였는데, 아무래도 이것은 재산적인 손해, 뭐 재물적인 나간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무토가 아닌 기토로 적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오행으로는 신금은 나의 실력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죠. 임수를 전해야 되는데 신금이라고 하는 나의 고유한 실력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갑목이라는 것은 그것을 전달할 나의 고객들이 있다. 그래서 나의 실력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거에 따른 이제 널리 확장시킬 수 있는 고정 고객까지 보유하고 있는데, 다만 문제라고 한번 지적할 수 있다면 무토가 아니라 기토로 대항했으니, 그래서 시대의 흐름에 대한 그 트렌드해야 되는 부분들을 잘 놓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라보는 시선이 항상 옳다고 판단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의견을 공유하고 조언을 들어 내가 시대의 환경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에 대한 체크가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경금이라는 운이 도래를 했으니 경금은 나의 새롭게 능력을 만들고 가치를 업그레이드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20년 경자년에 대해서 임수일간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무토로 세상의 변화를 잘 인식하시고 자기가 가진 실력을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